작년 연말에 Seona 이벤트로 제가 카드를 보내드렸습니다. 피드백을 드리기 위해서요. 색칠한 것을 부탁을 제가 드렸는데 두 점의 그림이 도착이 됐어요. 같이 볼까요? 위 첫 번째 그림을 보면요. 해피를 형광색으로 칠했습니다. 색을 완전히 채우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연한 색감이 많으며 은은하게 표현을 했어요. 바탕 식물도 부드럽게, 인물 역시 색을 연하게 들어갔습니다. 아래 두 번째 그림을 보면요. 역시 해피를 밝은 형광빛이 도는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
나뭇가지가 분홍,
잎도 선명한 녹색, 아이의 옷과 모자도 선명한 주황, 빨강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강한 색감이 강조되었습니다. 색을 완전하고 확실하게 메운 느낌이 들어요. 위의 그림에서는 부드러운 색감과 은은한 채색 방식으로 보아 차분하고 신중한 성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색을 너무 꽉 채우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유지하려는 점에서 조용하고 섬세한 성격이 엿보여요. 형광의 강렬한 색을 사용한 것은 기쁨과 활력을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을 수 있는데요. 다른 부분이 연하게 칠해진 점을 보면 감정을 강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은근하게 표현하는 스타일로 보입니다. 선명하고 강한 색감을 활용한 점에서 활기차고 적극적인 성향이 엿보여요. 색을 꽉 채우고 강한 대비를 준 것은 자신감이 있고 표현력이 풍부한 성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붉은색 계열과 초록색 대비를 사용한 점을 보면요. 창의적이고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려는 경향이 보입니다. 두 그림에서요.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이 해피를 칠하는 아이의 붓을 보면요. 해피의 색과 그리고 페인트에서 튕겨나오는 색깔이 다르죠. 이 그림을 색칠한 분은 아마도 해피만 생각하고 너무 즐거워서 다른 거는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런 점에서 해피만을 생각한 그런 순수한 점이 엿보입니다. 해피와 아이가 들고 있는 붓과 페인트에 담긴 색이 서로 일치하죠. 색을 칠하신 분은 관찰력이 뛰어나고 본인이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계획적인 그런 모습이 엿보입니다. 같은 그림을 색칠했고 언뜻 보면 해피의 색이 비슷해 보이지만 두 사람의 성향과 심리가 색칠 방식에서 다르게 드러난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